한국으로 망명한 영국 주재 북한 대사관 태영호 공사가 지난 2016년 12월 28일 통일부 출입 기자단과의 간담회에서 북한은 주민의 절박한 요구를 포함한 그 어떤 것보다 핵 프로그램을 우선시하는 것을 봐왔다며 북한은 1조 아니라 10조 달러를 줘도 핵 포기를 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그의 이와 같은 발언은 그동안 햇볕 정책을 둘러싸고 북한의 문호를 조금이라도 개방한 것으로 성공적이기 때문에 계속돼야 한다는 진보 세력의 주장과 분별 없이 퍼진 현금 지원이 북한의 핵 개발을 유발한 것으로 실패한 정책이기 때문에 제재가 필요하다는 보수 세력의 주장이 팽팽한 가운데 햇볕 정책이 실패라는 사실을 밝혀준 것으로 해석될 수가 있다. 따라서 북한에 대한 햇볕보다는 강한 바람이 필요하다는 보수 정권의 정책이 옳았다는 것으로도 볼 수 있다. 햇볕 정책은 김대중 대통령 집권 시절 따뜻한 햇볕을 쐬주면 두터운 외투를 벗는다는 이솝 우화에 따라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북한에 조건 없는 재정 지원을 하면은 북한이 개방을 할 것이 아닌가 하는 어쩌면 낭만적이고 또 어쩌면은 북한을 너무도 모르는 순진한 발상이었을 수도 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적이 되고 있는 북한의 막대한 현금을 지원하면서 국회나 국민적 동의 없이 결정한 것이라면 요즘 최순실 사태로 회자되고 있는 제왕적 대통령의 모습을 보여준 것이라고도 할 수 있다. 특히 당시 북한이 핵 개발을 할 능력도 없고 하지도 않을 것이라고 고언을 하며 지원했던 현금이 결과적으로 핵 개발에 쓰여진 것이고 보면은 통치자의 안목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러나 북한이 핵 개발을 할 것이라는 의혹을 조금이라도 갖고 있었으면서도 현금 지원을 강행했다면 노벨 평화상을 위한 것이었다는 국민적 오해를 받을 수도 있다. 하지만 모든 사안들이 과거에 있었던 일로 치부한다면 현 시점에서 공과를 따질 일은 아니고 지금부터라도 한국을 위협할 수 있는 위험한 북한 지원 정책을 보수나 진보 세력 모두가 심각하게 재고해볼 시점에 온 것이다.